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주님 바라보아. 눈을 들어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주께 맡겨라. 주의 얼굴 안식 주리라. 주를 보라. 주께 맡겨라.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주님.
우리나라 상황으로 하면은.
할렐루야. 오늘 금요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에스겔 말씀입니다. 에스겔 말씀 35장이네요. 여러분들이 늦게 꼭꼭 찾아오시는 거 보니까 참 신기합니다. 신기하고 부족한 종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들어갈까요? 성령 하나님, 이 시간에 또 예배를 사모하며 하나님께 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또 귀담아 듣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 또 내 마음의 심령이 또 변화받고 또 도전받고 겸손한 주님의 주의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clears throat> 요새 제가 그 하나님의 도성, 성 어거스틴의 하나님의 도성을 제가 연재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앞으로 연재할 것들이 좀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초안들을 이제 기획을 다 짜놨거든요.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스겔이 이제 끝나고 나면 제가 앞으로 좀 스토리 성경을 좀 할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의외로 조금 <clears throat> 복잡한 것보다 성경 스토리를 또 재미있어하고 관심 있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부분을 앞으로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35장은 형제를 미워한 죄의 끝은 심판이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위기에 닿았습니다. 이웃나라에 에돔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이들은 사실 에서의 같은 형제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지고 안 된다 할 때, 망한다 할 때 에돔은 기뻐하며 그들을 멸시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내 사랑하는 나라, 내 사랑하는 두 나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저주하니 그에 대해서 가만히 두지 않겠다. 즉 이 말은 우리 믿는 자를 하나님께서 무시하면은 하나님께서는 화가 많이 나는가 봐요. 가만두지 않나 봐요. 자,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1에서 6절에 35장입니다. 형제의 고난을 기뻐한 죄는 하나님 앞에 무겁다. 네. 이스라엘이 멸망할 위기에 있는데 에돔은 기뻐하고 있죠. 에돔은 이스라엘의 형제 민족 에서의 후손이죠. 형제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어려움 당할 때 이를 기뻐하며 멸망을 즐거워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피를 흘리게 한 손과 미워하는 마음을 죄로 심판합니다. 예. 그래요. 우리 믿는 자를 무시하고 믿는 자를 멸시하는 그들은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죠? 원수를 우리가 갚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직접 갚으신다는 겁니다. 애써서 갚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직접 갚을 줄 믿습니다. 성경의 예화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셉의 못된 형들이 있습니다. 요셉 형제들은 요셉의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을 몹시도 시기했습니다. 이쁜 옷 주죠. 그리고 이쁘다 이쁘다 하니까 옆에서는 볼장 사나운 거예요. 형제가 고난당하는 것을 기뻐하는 마음은 에돔과 동일하죠. 결국 그들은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려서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하나님은 그 악한 마음을 그냥 두지 않으셨고 세월이 지난 후에 모든 것을 드러내셨죠. 하나님의 형제의 고난을 기뻐하는 마음은 무슨 죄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물론 요셉 앞에 마지막 총리가 돼서 나아갈 때 형들은 바들바들 떨었습니다. 바들바들 떨었고 내 동생이라는 의식 자체가 없었어요. 그런데 내가 요셉입니다 라고 밝혔을 때는 아마 지구문이라도 들어가고 싶고, 아, 이제 죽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서 이 고난을, 형제의 고난을 기뻐하는 것은 아주 무서운 죄입니다. 그 요셉이 얼마나 피 맺힌 인생을 살았겠습니까? 노예로 팔려갔어요.
우리 형제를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돌보고 그래야 될 줄 믿습니다. 네, 두 번째 7절에서 9절. 오래 품은 원한은 결국 자신을 파괴한다. 에돔은 영원한 원한을 품고 이스라엘이 약할 때마다 공격하고 조종했습니다. 하나님은 에돔의 땅을 황무지로 만들고요. 그들의 품은 원한 그대로 심판하시죠. 예. <clears throat> 에돔의 땅은 황무지가 된다. 이것을 보면요, 북한 땅을 보면요, 황무지가 되잖아요. 곡식이 거둘 게 없어요. 예전에 교회가 세웠던 자리에 다 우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동산들이 막 세워져 있다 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 땅에 예수의 피가 흔적조차도 없어요. 모르겠습니다. 지하에 그런 조직이 있다고 하지만은 공식적이지 아니니까. 자, 성경의 이야기를 하나 드릴게요. 사울의 이제 이야기입니다. 원한을 품는다는 것은요, 결국 자신을 파괴하는 거죠. 예. 이렇게 에돔도 원한을 품어서 결국 하나님한테 멸망당하죠. 성경에 볼 때 이 사울이 다윗의 잘 나가는 거 보고 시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울은 열받는 거죠. 그래서 이때 악한 영이 들어가는 거죠. 악한 마음이. 이로 인해서 계속 악한 마음에 지배받아요. 그래서 나중에 사위가 되는 다윗을 끝까지 그 미워하는 죄가 벗어나지를 못한 거죠. 그 원한은 사울이 결국 자신을 파멸에 이르는 게 됐습니다. 블레셋 전쟁에서 죽을 때까지 사울은 자신이 품은 원한의 마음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원한은 상대를 겨누지만 결국 자신을 무너뜨리는 독입니다.
아, 참 남을 미워한다는 건요, 결국 우리 안에 말씀이 없고요, 사랑이 없는 거죠. 사랑이. 결국 이 독 가운데 하나님의 아픈 이런 파멸에 이르는 겁니다. 우리가 파멸에 들어가지 않는다면요, 사울이 만약에 자기도 인생이라 실수할 수 있었는데 그리고 다시 돌아올 기회가 있었거든요. 자기 옷이 잘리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얼마든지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회개가 진짜 회개가 아닌 가짜 회개로 인해서 결국 자신이 그 원한을 통하여 수렁의 늪에 빠지는 거죠. 자, 마지막 10절에서 15절, 하나님 백성을 거역하는 자는, 하나님 백성을 거스리는 자는 결국 하나님과 대적하게 됩니다. 에돔은 이 두 나라 이스라엘과 유다는 내 것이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땅은 자기 것처럼 넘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욕심이 내는 거죠. 남의 것을 탐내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거기 있었다라며 그들의 교만을 심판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업신여기는 것은 결국 하나님 자신을 업신여기는 겁니다. 그래요. 우리의 원수는 하나님께서 갚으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성경 예화를 하나 들을게요. 고라의 반역. 고라는 모세와 아론을 거슬렸습니다. 하나님은 그 반역을 하나님을 향한 반역으로 평가하였죠. 땅이 갈라지고 고라 무리가 심판받았던 사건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대적이 곧 하나님을 향한 대적임을 보여줍니다. 에돔이 이스라엘을 멸시한 것은 하나님을 멸시한 것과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형제의 미움과 원한은 반드시 심판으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요. 뭐 저도 오늘 왔던 형제하고 같이 일을 하면서 참 그 미움이 보통 미운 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clears throat> 성경적 말씀을 볼 때 오래 참고 서로 사랑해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결국 미워하고 또 교만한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결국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자다는 말씀이죠. 그래요. <clears throat> 우리가 마음이 하루아침에 저 또한 이런데 어느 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한테 직접적인 피해와 괴롭힘이 있다면요, 어찌 그리 사람이 쉽게 참아내겠습니까? 그러나 한 걸음 더 물러나서 그와의 관계, 또 그를 또 끝까지 참고 인내하고 섬기고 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믿는 자로서의 행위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기도 마치겠습니다. 주님, 오늘 에돔은 하나님의 백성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무시하는 자는 가만두지 않내고 아니하시고 또 오히려 혼을 낸다고 합니다. 주님, 나도 귀한 존재고 우리 형제도 귀한 존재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살롬. 좀 쉬었다가 매일 예배 들어가겠습니다.